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해태란 낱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해태라고 하면 보통 어, 세 개의 해태란 낱말을 일반적으로 떠올린다. 이러한 한자말에 세 개의 해태가 있다. 아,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중심이 되는 것은 맨 앞에 나와 있는 해태다. 해태, 게으르다는 게으를 해다. 태도 게으르다. 그러면 해태라는 것은 게으르다, 그런 뜻이 되겠죠. 게으를 해자는 풀 해자가 발음이 왔죠. 그리고 마음의 상태다. 그래서 마음심자, 심방변이 왔다. 그럼 글자를 보면 마음이 풀려있다. 마음이 풀려있다. 좀 게으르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태는 게으를 태다. 어, 이것은 별태에서 왔다. 그리고 이것도 마음심이 들어간다 해서 게으르다. 일단 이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국어사전에서 이 해태를 찾아보니 세 가지 뜻으로 나옵니다. 첫째는 일반적인 의미인데 행동이 느리고 움직이거나 일하기를 싫어하는 태도나 버릇이다. 그것이 해태다. 그렇죠? 근데 법률 용어가 또 있다. 어떤 법률 행위를 할 기일을 이유 없이 넘겨 책임을 다하지 아니하는 것을 또 해태라고 한다. 또 가톨릭에서 쓰는 해태가 있다. 칠죄종의 하나다. 선행에 게으른 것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것이 이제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많이 하는 이제 행동이 느리고 움직이기나 일하기를 싫어하는 태도나 버릇이다. 이것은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법률상의 해태와 가톨릭의 해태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좀 살펴볼까요? 법률 용어로서의 해태라는 것은 민법, 우리의 민법상의 과실, 과실, 그렇죠? 뭔가 잘못했다는 것이죠. 과실과 같은 뜻으로 쓰이기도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 민법 육십오 조에 보니 이사의 임무 해태라는 그런 조문이 있습니다. 내용을 보니 이사가 그 임무를 해태한 때에는 무슨 무슨 책임이 있다. 이렇게 되고, 또 뭐 다른 또 예문도 있습니다만 이런 의미로 볼 때 과실이다, 잘못이다, 그렇죠? 부주의한 것이다, 그런 의미로 쓰인다. 그리고 또 예전에, 지금은 아닌데 예전에 주로 소송법상, 민사소송법 같은 소송법상의 기일에 출석하여 필요한 소송행위를 하지 않은 일을 해태라고 했다. 예전에, 지금은 아니다. 그래서 구민법, 구민사소송법에 구십일 조에 있었다는 것이죠. 구, 예전에, 지금은 개정됐다. 어떤 의미로 나왔느냐 하면 기일 또는 기간의 해태로서 이러한 문장 속에 이러한 해태라는 낱말이 나오는 거예요. 어떤 기일이나 그 기간에 늘 해태했다. 뭔가 필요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 그런 의미로 쓴다. 그런데 이천이 년에 이 민사소송법이 아마 전면이 개정됐는데 그때부터는 이제 사용하지 않는다. 민사소송법상에서는 이 낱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어, 민법상에는 아직 이 낱말이 있다. 그렇지만 민사소송법에 나오지 않는데, 예를 들어서 구민사소송법의 구십일 조에는 이제 이런, 어, 문장이 있었어요. 근데, 어, 개정된 어, 민사소송법에 보면 이 내용이 기일이나 기간에 준수를 게을리하였거나 해태라는 말을 뭐 준수를 지키는 것을 게을리하였거나 이런 말로 우리 지금 민사소송법 백 조에 이렇게 좀 순화되어서 나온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해태란 말이 어, 법률 용어로는 뭔가 좀 게을리했다 또는 과실이다 막 그런 의미로 어, 써, 어, 예전에 쓰였고 막 그런 의미로 쓴다. 그리고 이제 가톨릭의 칠죄종, 일곱 개의 죄의 어, 근본, 근원이다, 이런 그런 의미예요. 죄, 어, 본죄의 일곱 가지 근원을 아마 칠죄종이라 하는 모양이에요. 저는 뭐 가톨릭 신자가 아니어서 자세히는 모릅니다만 낱말을 한번 보니 교오다, 교만하고 오만하다, 막 그런 것 같아요. 간린이다, 인색하다, 인색할 간, 인색할 린, 아주 인색하다, 짜다 사람이, 그렇죠. 미색이다, 어, 이렇게 말하자면 여색에 빠진다, 막 이런 얘기가 되겠죠. 분노, 질투, 탐욕, 그리고 해태, 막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칠, 일곱 가지 죄의 근본의 하나다, 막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해자는 풀 해자예요. 그렇죠? 풀 해자는 우리가 상당히 많이 이렇게 쓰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대한 낱말은 어, 추가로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개, 어, 풀 해자 아래에 벌레 충자를 넣으면 개를 뜻한다. 먹는 개, 바다에서 나는 먹는 개. 해행이다 하면 어, 개가 간다, 개걸음이다. 옆으로 이렇게 개가 가는 것을 개걸음, 해행. 뭐 어려운 말이니까 요즘 잘 안 쓰겠죠. 화해다, 꽃게다, 꽃게. 그렇죠? 막 그렇게 어, 일단 낱말은 있다. 또 여기에다가 책받침을 넣으면 만난다는 것이죠. 특히 우연히 만나는 것. 해후한다, 해후상봉 할 때 하죠. 오늘 나오는 이제 어, 신방변을 넣으면 게으를 해다. 이것은 해타와 같은 말이다. 아, 해타도 비슷하다. 어, 타도 어, 게으르다, 그런 뜻이다. 또 비해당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비해당. 어, 여러분이 인터넷에 한번, 제가 뭐 시간이 없어서 다 설명을 못 드리겠습니다만, 인터넷에 비해당을 이렇게 입력하면 좀 재미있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 안평대군의 당호다. 어, 세종대왕이 아들인 안평대군의 집에다가 어, 이렇게 당호를 내렸다. 어, 서울의 인왕산 자락에 있는, 있었던, 지금은 없다. 막 그래서 비해당이다. 게으르지 말아라 하는 뜻이에요. 비는 무엇이냐 하면 원래 어, 비적, 어, 공비할 때 쓰는 도적 나타내는 비인데 여기서는 아니다는 뜻이에요. 아니다. 게으르지 말아라. 게으르지 말고 임금을 잘 섬겨라 하는 자, 뭐 그런 의미로 어, 지어줬다고 합니다. 인터넷에 꼭 한번 확인을 해봤으면 재밌는 얘기가 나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바다 해자와 이끼 태자를 쓴, 어, 해태란 말이 있다. 이것은 사전을 찾으면 이제 김이 나옵니다. 우리가 먹는 김, 그렇죠? 그리고 또 김의 비표준어라고도 나옵니다. 옛날에는 해태라는 말이 꽤 쓰였는데, 어, 요즘은 잘 안 쓰이고 아마 김으로 대부분 쓰죠. 네. 다른 말로는 해이, 오디자를 써서 해이라고도 한다. 근데 이 말은, 어, 제가 가진 자료에 보니, 어, 어떤 경세유표에 처음 등장한다. 정약용, 어, 선생이 쓴 경세유표에 처음 등장한다. 천팔백 년대 초다. 어, 비교적 좀 늦게 나왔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얘기하는 김이라는 이름이 그걸 왜 김이라고 하느냐, 뭐 여러 가지 설이 있겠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가, 어, 제가 예전에, 어, 들은 것이 생각이 나서 자료를 보니 이런 게 나왔습니다. 김이라는 말의 유래는 천육백사십 년에 김양식에 처음으로 성공한, 어, 김여익이라는 분이 계셨다. 김여익이라는 분이 이 성이 김씨다. 그래서 김이라고 했다는, 어, 설이 있다라는 것이, 어, 아마 나무위키인가 아마 나와 있는 걸로 제가 보았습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기-, 해태할 때 이끼입니다. 이끼태다. 감태다. 감태도 막 김을 뜻하기도 하고 또 김의 한 종류를 뜻하기도 한다. 그렇죠? 청태도 마찬가지죠. 뭐 파래 종류 또는 김을 얘기하기도 한다. 백태다, 설태다 하는 것은, 백태라는 것은 우리가 혀에 이렇게 뭔가 허연 것이 끼었을 때 그걸 백태라고 한다. 또 눈에도 허연 것이 끼는 수가 있죠. 그런 것을 백태라고 한다. 설태는 이제 혀에 끼는 막, 어, 그런 어떤 물질을 설태라고 한다. 이때 다 이끼 태자를 쓴다. 이끼 태자에, 어, 위에 초두를 빼면, 어, 별태가 되죠. 별태는, 어, 나이자라고도 한다. 나이. 우리가 보면 가끔 접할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삼태성이란 말은 뭐 저의 경우는 뭐 여러 번 접했습니다만 큰 곰 자리에 있는 자미성을 지키는 별이다. 각각 두 개의 별로 된 상태성, 중태성, 하태성으로 이루어져 있다. 상태성에 두 개, 중태성에 두 개, 하태성에 두 개 있다. 그리고 또 삼태라는 말도 있다. 그래서 제가, 어, 별자리를 한번 오랜만에 한번 찾아봤습니다. 삼태성이 어디냐 보니까 여기가 북두칠성이에요. 북두칠성. 예. 전체적으로는 이제 큰 곰자리다. 어, 서양에 보면 이제 큰 곰자리다. 큰 곰자리의 발바닥에 해당하는 게 여기에 두 개, 두 개, 두 개. 상태성, 중태성, 하태성에서 이것이 이제 삼태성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북두칠성이 여기 있죠. 그림으로 보면 이제 곰이 있다. 그렇죠? 여기에 북두칠성이 있습니다. 그렇죠? 북두칠성이 있고 곰의 발에 해당되는 상태성, 중태성, 하태성이다. 네. 여기에 어, 북두칠성에서 여기에서 한, 한 다섯 개 정도, 그렇죠? 가면 여기가 이제 북극성이다. 북극성에 이렇게 비치는 거 예, 예전에 어, 봤던 그런 기억이 다시 났습니다. 그래서 삼태성은 큰 곰자리 또는 북두칠성 뭐 이런 것과 관련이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북극성을 지키는 모양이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인지 몰라도 삼태라는 이제 벼슬이 있었어요. 고려시대에 태위, 사도, 사공의 세 벼슬을 통틀어 이르던 말이다. 네. 그래서 삼사라는 또 높은 벼슬이 있는데, 삼사와 함께 임금의 고문구시를 하는 국가 최고의 명예직으로 초기에 두었다가 공민왕 때 없앴다. 그래서 삼태다. 예, 삼태, 삼태성이 생각나니 이제 삼태가 생각난다. 삼태는 또 삼공이라고 됐다. 조선시대에 오면 삼공은 이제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정성을 또 뜻하기도 합니다. 자, 이 별태자와 관련된 우리가 접하기 쉬운 낱말을 보면 오늘 나온 이끼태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어, 이렇게 육다로를 붙이면 아이벨태다, 잉태한다 할 때, 그렇죠? 잉태. 그리고 어, 죽을 사변을 넣으면 위태할 태다, 위태하다. 네. 오늘 나온 또 게으를 태 있었죠. 그리고 대죽을 얹으면 볼기칠 태다, 볼기를 친다, 태형이다, 볼기치는 형을 태형이라고 하죠. 네. 그리고 어, 발족자를 넣으면 밟을 태다, 태권도 할 때, 그렇죠? 바람풍 위에 얹으면 태풍 할 때 태다. 삼수를 넣으면 다스린다 하는 다스릴 치죠. 이수, 이수를 넣으면 불린다, 야금이다, 야금할 때 어, 어, 쇠를 불리는 거 야금이라 한다. 어, 여자의 애를 넣으면 이제 첨시다, 뭐 이런 어, 많은 글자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 태는 이 대자예요. 돈대, 대, 어, 대의 속자로도 어, 많이 쓰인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해태, 해태는 해치라고도 하는데 시비와 선악을 판단하여 안다고 하는 상상의 동물이다. 그렇죠? 사자와 비슷하나 머리에 뿔이 있다고 한다. 네, 이렇게 해서 어, 해태라는 것이 이렇게 쓰인다. 해자는 해태해다. 이것은 해태치, 해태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해태치, 해태, 어, 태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 두 낱말은 해태로 읽어도 되고 해치로 읽어도 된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는 어, 바다 해자에 낙타타자를 넣은 어, 해타가 어, 해태로 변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전도 있습니다. 네, 어쨌든 어, 이렇게 해태, 해치는 같이 섞어서 쓰고 읽는다. 네. 이것이 해태해다. 그렇죠? 이것은 벌레치, 부수자로도 많이 쓰이죠. 단독으로 쓰일 때는 해태치 또는 해태태로도 어, 쓰인다.
어, 이 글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해태치, 해태태다. 이 글자는 보면 며칠 전에도 봤습니다만 법법자 볼 때, 그렇죠? 법법자 위에 있는 것이다. 그렇죠? 법법자. 어, 뿔이 있다. 뿔을 가지고 원고와 피고 죄를 지은 사람을 놓고 누가 죄인이냐 할 때 이 해태가 가서 뿔로 이렇게 받는 사람이 어, 범인이다. 그래서 어, 물에 떠내려 보낸다 해서 갈그자와 어, 삼수자가 있죠. 이때서는 어, 해태치, 해태태자가 어, 법법자 속에 숨어 있다. 어, 지금은 이 자는 쓰지 않습니다만은 어, 이렇게 간략해서 법이란 뜻으로 쓰인다. 이것이 이제 경복궁 앞에 있는 해태상이다. 예. 그리고 이것은 중국의 자금성 앞에 있는 해태상이라고 합니다. 우리와 조금 모습이 다릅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해치관이라, 이때는 해태관이라고 하지 않고 해치관이라고 어, 읽는다. 법관이 쓰던 해태의 뿔 모양을 만들어 붙인 관을 얘기한다. 해태가 시비와 선악을 판단하여 알고 선하지 못한 사람을 뿔로 받는다는 전설에서 유래했다. 아, 뭐 이렇게 어, 이런 낱말이 있다. 네, 오늘 해태, 세 가지 해태다. 게으를 해자와 게으를 어, 태, 그리고 이끼 태자를 쓴 김을 뜻하는 해태, 그리고 어, 해, 전설상의 동물인 해태는 해치와 이렇게 글자를 섞어서 이렇게 어, 해태라고도 하고 해치라고도 하고 막 그렇게 읽는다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